곰신이시여, 어, 십일 층은 하늘에 있는 우동가게이기를, 하늘에 있는 우동가게이기를. 오. 아니, 이건 또 뭐야?
우리는 마술사 세자매 니라, 리라, 구라예요.
마술사? 구구라? 어떤 마술 하는데요?
<laughs> 깜짝 놀란 마술.
엄마 깜짝이야! 아니, 아니, 아니 이 사람들이?
다음 마술을 기대해주세요.
다음? 헐, 헐.
그럼 안녕.
왜 다음 마술이 또 있단 말이야? 조금 기대되는데? 잠깐만. 오, 그러면은 어쨌든 이번 판은 마술의 판이라 이거구만. 오케이, 좋았어. 아, 마술 좀 더 보여주세요. 어디 갔어? 아유, 뭐야, 쥐새끼야. 일로와. 쥐새끼, 황금 쥐새끼다. 아싸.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이것도 약간 마술 같은데? 쥐를 잡으면 돈이 나오는 마술. 헤헤헤. 뭐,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니, 가짜 문이잖아. 아, 뭐야, 뒤에 구멍 있어. 아, 이런 트릭이 있었구만. 벽을 통과하는 척하면서 말이야, 여길로 나갔구만. 여기 뭐 있는 거야, 근데? 한번 볼까?
자, 그렇지. 잘 돌아. 여기서 한 박자 멈췄다가 가면은, 아! 야! 거기서 멈추면 어떡해! 아니, 내가 멈췄다 가자고 했잖아. 지금 해보자 이거야? 잠깐! 싸우지 말고 다음 마술 준비하라 이거지? 알았어. 뭐 이럴 줄 알았어. 야, 같이 가! 자, 얼른 가서 특급 마술을 준비해야지.
저 녀석들 생각보다 사이가 엄청 좋은데? 원래 싸웠다, 어? 다시 만났다 하는 게 진짜 사이가 좋은 것이지. 헤헤. 아, 그건 그렇고 특급 마술 뭐야? 특급 마술 엄청 궁금한데? 오, 아, 뭐야? 오, 돈 나왔어. 잠깐만. 오, 돼지저금통을 깨면은 돈이 나오는 마술. 아, 이건 그건 마술이 아니지. 아, 아 뭐야? 토끼 바둥거리 이거 살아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니구나. 아, 뭐야? 이 돈 엄청 나오는데? 유령 토끼였나 혹시? 자, 그래서 어딜 가야 저 녀석들의 마술을 볼 수 있는 거지? 특급 마술을 보고 싶은데? 일단 상자 열어보자. 상자를 열면 돈이 나오는 마술! 어, 틀니가 나왔어. 아, 이 틀니 나오는 게 훨씬 신기하긴 하다, 돈보다. 상자를 열면 틀니가 나오는 마술. <laughs> 엄청난 마술인데? 자, 찌! 아, 잠깐만. 뭐야? 이상한 틈이 있는데, 요 위에? 뭐야, 이거? 아, 알았다! 이거 그거다! 자! 아, 이거 아니네. 뜯는 게 아니네. 이거 쏘는 거다. 빔 쏘는 거다, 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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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또, 또, 또 유령이 장난쳐놨어, 이거. 어? 얘네들. 얘네들, 도깨비불들, 뭐야, 왜 안 들어와? 아, 야, 야, 아, 위치가 애매해. <laughs> 어? 조, 좋았어. 아, 이, 꼈어. 아, 이 도깨비불들이 장난치는 것도 마술이네. 사라지는 마술이잖아, 이거. 오, 다음은 또 뭐야? 아, 여기 왜 이렇게 어두워? 오, 일단은, 오, 오, 대박! 이거 그거다! 절단 마술! 반으로 갈라내는 마술! 이거 근데 어차피 안에 사람 두 명 들어있는 거잖아, 처음부터. 자, 이렇게 막 하면은, 뭐 반 잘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 이거 봐, 두 명, <laughs> 두 명 들어있잖아, 이거 봐. <laughs> 아이, 이 녀석들! 어, 너희들이 두 명인 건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고! 한 명이 정하지 마! 짜짜짜짜! 오케이, 좋았어. 오, 돈으로 다 변해버렸어. 돈으로 변하는 마술. 서랍 안에는, 오, 위험해, 위험해! 칼이 들어있어. 자, 침대 이불을 한 번에 사라지게 하는 마술! 아니, 뭐야, 거미가 나오는 마술이었어. 오.
오, 오, 아야, 이 뭐야? 왜, 왜 칼이 안 뭐야? 아주 위험한 곳이잖아. 자, 이거 돌리면 칼이 나온다 이거구만. 칼이 쑥 나왔을 때 옆으로 도망가! 뭐야? 이거 나, 내가 있어야만 꽂히는 거야 이거? 그렇게 위험한 마술이야 이거? 아, 나는 싹 다 피해가는 그런 마술인가? 아, 엄마야. 오, 진짜야. 나는만 싹 다 아니야. 뭐가 있어? 뭐야? 아, 보석이 나오는 마술이구나. 그렇구만. 음, 딱히 어디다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다음은 뭐야? 아, 유령 위에 사과에 꽂혀있는 거구나. 아하. 아이, 나 되게 끔찍한 건 줄 알았네. 자, 다음 방으로 가보자고. 오, 이거 뭐야? 아, 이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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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아, 아, 위에 뭐가 돌아가는구나. 뭐 하면 돌아가는 거지? 오, 일단 이거 열어보자. 아이, 뭐야, 폭탄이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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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오, 엄청난 위력이야. 자, 아, 뭐 또 돌아가는데? 아, 아, 이거 위에 있는 카드. 땅, 땅에 떨어진 카드 먹으면 돌아가는 거네. 나머지 카드 어딨어? 요거, 요건가? 맞네. 마지막 하나가 바닥에 있었어. 그랬어. 아, 돈이 나오는 마술이구나. 뭐든지 그냥 마술이라고 갖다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 그러니까 이번에는 돈을 빨아들이는 마술, 문을 여는 마술. 오, 그림을 감상하는 마술. 아, 잠깐만, 위에 비둘기 있어. 마술할 때 쓰는, 아, 아니다. 이거 유령 비둘기잖아. 유령 까마귀야 이거. 비둘기 아니야. 다 없애버려. 유령 까마귀 녀석들. 자, 어휴, 왜 이거 살아있는 토끼 아니네. 가짜였구나. 내가 잘못 봤나 아까도? 다른 거 먹었나? 이건 뭐야? 아, 그림이 올라가는 마술. 아하, 슬라임이 걸어다니는 마술. 찌! 형님 다 했습니다, 형님. 어이, 그래, 슬라임이 사라지는 마술. 좋았어. 돈을 먹는 마술. 오, 앞으로 뛰어가는 마술. 정말 별거 아닌 마술들이 너무 많구만. 어이, 뭐야? 아, 이번에도 틀리 나왔어. 상자를 열면 틀리가 나오는 마술. 이거 너무 대단한 마술인데. 오, 자, 오, 다음에는 또 어떤 마술이 있을까? 오, 요 위에 있는 거 어떻게 먹어? 엄마야! 뭐야? 아, 이 녀석. 아, 이 녀석 상대하는 법은 알고 있어. 일단은 자, 넘어뜨려. 상대를 넘어뜨리는 마술. 자, 그런 다음에 빛을 쏴. 이 녀석 지금 도깨비물에 감염된 거야. 자, 자, 자. 좋았어. 자, 그런 다음에 도깨비물들 싹 빨아들이면 원상태로 돌아가는 거지. 자, 돌아갔지? 어, 좋아, 좋아. 오, 오, 좋아, 좋아. 아, 근데 유령 싹싹 고장난다고 이런 쓰레기 같은 거 쭉 빨아들이면은 돈만 쏙. 좋았어. 자, 그리고 어, 아, 여기 뭐 있다. 이거 땡기면은 저거 내려오는 건가? 하나, 둘, 셋, 찌! 좋았어. 이거 돈이잖아. 헤헤헤. 자, 곰돌이포의 엄청난 문을 여는 마술. 오, 뭐야, 여기 왜 가구가 다 올라가 있어? 오?
그럴 때 딱 여기서 반토막 나는 마술이 등장하면은 어?
오? 오! 아, 특급 마술 보여주세요.
아, 정말 귀찮게 하네. 자!
오, 드디어 나의 또, 뭐야, 아, 뭐야, 아, 아.
자, 보십시오 여러분. 세상을 뒤집어버리는 마술.
아니, 무슨 이게 세상을 뒤집은 거예요?
그럼 이만
아, 이건 날 뒤집은 거잖아. 원래대로 돌려주세요.
세상을 원래대로 되돌리는 마술.
아니, 잠깐만. 갑자기 그러면 아따가. 아유, 아, 아, 언제쯤 제대로 된 마술 보여줄 거야. <laughs> 내가 하는 상자를 열면 뭐야? 상자를 열면 틀리 나오는 마술보다 훨씬 못하잖아. 오, 오, 선풍기를 돌리면은 돈이 나오는 마술. 헤헤헤. 아, 따가. 아, 선풍기에 가까이 가서 다치는 마술. 오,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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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 통로야. 이거 뭐야? 아, 희미하게 뭔가 자국이 있는데? 아, 역시나 도끼. 아, 뭐야? 잠깐만. 아, 신데렐라야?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야? 어, 그 전에 한번 해보라 이거야? 알았어. 자, 한시바삐 달려가는 마술을 보여주지. 찌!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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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자, 빛을 쏘면은 좋았어. 한 큐에 해결하는 마술. 왜 세 마리밖에 안 나왔지? 자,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잡혀 이거? 아유, 이 녀석이. 아유, 위, 위에서 뭐가 막 떨어지는데? 좋았어. 오, 자, 근데 가기 전에 이것도 틀리가 나오는 마술 할 수 있나 이거? 상자를 열었던 틀리가 나오는, 아니, 틀리 안 나오네. 마술 실패! 오, 자, 요거 쿠션도 한번 먹어보자. 자, 아, 하트가 나왔어. 오, 좋아, 좋아. 자, 다음 방에서는 또 어떤 마술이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 오, 아, 화장실이잖아. 별거 없겠구만. 화장실에서 할 수 있는 마술이 뭐가 있지? 오, 상자를 열면 틀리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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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틀리가 아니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괴물 녀석이야. 아, 이거 어떻게 잡더라? 자, 아, 이거 아닌데? 아야야야야, 아이고, <laughs> 아, 나, 아, 난, 난 맛없는, 맛없는 곰돌이라고 털, 입에 털 낀다 너. 어, 어, 좋았어, 나왔어. 아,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거 빠른데, 아야, 이거 안 돼, 아니야. <laughs> 나와. 어, 좋았어. 어, 아, 아, 이거 어떻게 하더라? 기억이 안 나네. 오, 이거 이 뚜루빵으로 쏴가지고 하는 거였나? 뭐였지? 자, 제대로 맞추면, 아이, 그래도 안 되네. 이거 그러면, 아, 잠깐만 기다려봐. 나 먹으면은 별로 맛이 없을 거라고. 잠깐만. 입에 털 낀다고 이 녀석아. 어, 아, 안 되겠어. 이 덩물이라도 먹게 해줘야지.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아, 하트 나왔어. 오, 아, 아, 이거다. 그래, 맞아. 아, 기억났어. 자, 이 썩은 생선이나 먹으시지. 오, 좋았어. 헤헤헤. 자, 뱅글뱅글할 때 빛을 쏴서. 이것도 또 도깨비불들이 장난친 거라고 이거. 자, 다 꺼내. 자, 그리고 다 쏙 빨아들이면, 자, 지금까지 잡아먹혔다 탈출하는 마술이었습니다. 절대 막 어, 당황해가지고 못한 게 아니고 어, 잡아먹혔다 탈출하는 마술이었던 것이지. 오, 아, 아 뭐야, 열쇠가 나오네? 어디 잠겨 있었나? 오, 아무튼 좋았어. 열쇠 얻었고. 어, 자, 한번 나가보자고. 방이, 아, 여기 문이 있었구나. 아하, 여기 열쇠였구만. 다음 방은 또 엄청난 방이어서 엄청난 마술을 할 수 있길 바라면서 한번 가보자고. 자, 오, 아, 뭐야, 별거 없는 방 같은데?
오, 아, 뭐야? 이 소리는?
바로 여기가 우리의 소극장.
마술을 보여주세요.
하지만 오늘은 휴일.
아, 무슨 휴일이야?
그럼 이만.
아, 뭐가 그럼 이만이야. 잠깐만. 아, 아, 사라지는 마술 말고는 어, 할 줄 아는 게 없는 녀석들 같으니라고. 어? 에, 이런, 이게 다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이게? 어? 이런 무대에 있으면 뭐해? 마술 하지도 않으면서. 마술이라는 거는 어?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엄청난 행위라고. 잠깐만, 뭐야 이거? 오, 아, 열쇠가 들어있네. 오호, 그렇구만. 아무튼 마술은 말이지. 오, 막 마술 트릭을 알았다고 해서 사람들한테 막 말하거나 그러면 안 돼. 아유, 뭐야, 거미가 나오는 마술이야. 자, 일단 침착하게 잡아보자고. 마리수가 많지만 좋았어. 한 번에 거의 다 처리됐어. 오, 아, 그리고 말이야, 이, 이 테이블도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오, 마술 하지도 않는데 관객 같은 게 있을 리가 없잖아. 오, 아, 안 되겠다. 내가 진정한 마술이 뭔지 한번 보여줘야겠구만. 아, 잠깐만. 무대에 불도 켜져 있어. 마침 딱 좋구만. 아까 불 꺼져 있었던 것 같은데 뭐지? 뭐 아무튼 자, 지금부터 제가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령이 돈으로 변하는 마술. One, two, three, 제이. 유령이 돈으로 변했습니다, 여러분.